우리 식탁에 늘 빠지지 않고 오르는 반찬 중 하나인 이것, 바로 김치인데요. 오늘은 우리 어린이와 함께 건강하고 맛있는 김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시작!
하나, 둘, 셋.
유후!
우리 재홍이 선생님하고 먼저 인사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재홍이. 우리 재홍이 오늘 선생님하고 뭐 만들어 볼 거예요?
김치.
김치. 우리 재홍이 김치 좋아해요?
네.
어떤 김치 좋아해요? 우리 파김치, 무김치, 뭐 배추김치 이러한 다양한 종류의 김치도 다 전통 음식이야.
할머니가 만드신 김치.
오늘 우리 배추김치 만드는데 들어가는 재료 살펴보자. 우리가 맨날 즐겨 먹는 김치에는 이렇게 알록달록 다섯 가지 색깔이 들어있는데 골고루 먹으면 우리가 건강하고 튼튼하게 자랄 수 있다라는 건데, 이 식품 속 다섯 가지의 각 색깔은 우리의 오장육부와의 연관이 있어요. 그 초록색 빛깔은 우리의 간을 보호하고, 그래서 우리가 음주 후에 왜 녹즙을 마시는 이유가 거기에 있거든요. 그리고 흰색 중에 뭐 도라지라든지 배 이런 것들은 폐를 보호하는 그런 호흡기 질환 있을 때 우리가 달여서 먹는 데 이유가 있고요. 붉은색은 심장과 연관이 있고 또 황색은 위장과 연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흑색은 우리의 신장과 연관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옛날부터 우리 조상들은 이렇게 한 가지 음식 속에 다섯 가지의 색깔의 재료를 골고루 사용하여 먹어오면서 우리 몸을 건강하게 유지해왔다는 거죠.
아까 봤던 파,
재료 이름 뭘까요?
음, 음, 미나리, 속, 이건 비트.
미... 어, 이거는 뭘 것 같아? 우와!
할머니가 자주 비트 주스 만들어주시고.
우와! 그리고 요거는 뭘까? 선생님이 껍질.
당근!
이거는 고구마인데 무슨 고구마일까?
음?
이거는 호박고구마래. 그래서 선생님하고 호박고구마로 맛있는 깍두기 좋아한다 그랬지?
네.
깍두기 김치를 만들어 볼 거래. 재홍이 준비됐어요?
네.
맛있게 만들어 볼 수 있어요?
네.
아이들이 먹기에 또 전통 김치는 굉장히 맵고 짤 수 있고 또 발효미가 강하고, 그래서 요즘 아이들은 김치를 포함해 우리나라의 전통 음식에 대한 선호도가 굉장히 낮은 것으로 나타나요. 아이들에게 무조건 전통적인 김치의 그런 맵고 짜고 그런 맛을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어린이들의 눈높이에 맞는 그런 김치를 새롭게 재해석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봐봐, 재홍이가 너무 예쁘게 잘 썰고 있는데 똑같은 크기로 썰어주는 게 좋대.
네.
조금 어렵지? 그게 단단해서 칼을 왔다 갔다 하면서 힘을 조금 줘가면서 썰어야 돼.
재영아, 숨 쉬어, 숨 심호흡.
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
간이 잘 배려면 어떤 재료를 넣어보?
소금.
음, 골고루 골고루 맛있게 간이 배어라 하면서 섞어주면 되는 거야.
네.
음, 왼손으로 잡고 재료를. 미나리도 줄기 부분만 해서 실파랑 똑같은 길이로 힘을 줘서 이렇게. 비트는 네, 너무 잘하고 있어요.
이렇게요.
맛있는 또 김치 양념을 한번 만들어 볼게.
물, 설탕, 소금, 깨, 이런 새우젓, 음, 마늘, 고춧가루.
응? 우와, 마늘 맞아요.
예.
호박고구마에 생긴 물은 이렇게 따라 버리고요. 호박고구마에는 비타민 A가 많고 또 무기질 중 칼륨 성분이 굉장히 많은데요. 우리가 칼륨을 섭취하면 나트륨과 길항작용이 있어서 몸 밖으로 나트륨 배출시켜 주거든요. 그래서 건강에 도움을 주고 또한 섬유질이 굉장히 많아서 장운동을 원활하게 하기 때문에 아이들 면역력 향상에도 도움을 줍니다. 호박고구마 넣고 음, 비트 넣어주세요.
이걸 넣는 거예요?
넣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초록 색깔 재료는 먼저 같이 넣고 버무리게 되면 풋내가 날 수 있어. 그래서 먼저 양념 어느 정도 버무리고 마지막에 넣어줄게요. 골고루 잘 안에서 섞어줄게요.
네.
자, 이렇게 양념 넣고요. 잠깐만. 음, 그 다음에 조물조물 비벼주세요. 재용이가 만든 김치가 어떤 맛일까? 너무 궁금하지 않니?
궁금해요.
어떤 맛일 것 같아? 맛있을 것 같아?
네.
음, 골고루 골고루 섞어주세요. 그래서 이 정도 되면은 아까 준비해 놓은 쪽파도 넣고요. 미나리도 넣어줄게요. 다시 골고루 섞어주세요. 호박고구마랑 비트랑 재료들이 골고루 잘 섞인 것 같아요. 어때?
음, 섞인 것 같아요. 잘.
음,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한번 맛있게 또 담아볼게요. 자, 이렇게 재용이랑 호박고구마 김치 맛있게 만들어 보았는데요. 우리 재용이가 맛있게 만든 김치 어떤 맛일지 궁금하죠?
네.
우리 이제 맛있게 한번 맛볼까요?
네.
음, 맛보고 선생님한테 어떤 맛인지 설명해 주세요. 재용이가 가장 좋아하는 할머니표 그 깍두기하고 또 어떻게 맛이 다른지 이야기해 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음, 음, 매콤하고,
맛이 어때요? 음.
음, 살짝 깨 맛이 나요.
깨 맛이 나요. 아마 검정깨랑 통깨가 들어가서 그런 거 아닐까?
네. 음, 이번에.
음, 비트도 잘 먹는구나, 우리 재용이는.
살짝 딱딱하고 매운맛이에요.
음. 음, 고춧가루가 들어가서 매운맛이 나는데 고구마 맛이 어때? 고구마로 김치 만드니까 어떤 거 같아?
좋은데요?
좋아요? 그럼 나중에 재용이가 집에 가서 호박고구마로 깍두기 직접 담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우와, 정말? 우리 재용이 오늘 선생님하고 너무 씩씩하게 잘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와!
괜찮아? 어때? 매웠어?
맛있다.
맛있어? 음, 다행이네. 왜냐면 호박고구마 김치는 그 재료 본연이 가지고 있는 단맛이 있잖아요. 그래서 무는 자칫 그 매운맛 때문에 못 먹는 아이들이 있는데, 아니면 여기에 사과, 뭐 배 이렇게 깍두기 모양처럼 썰어서 함께 과일 넣어서 만든 그런 과일 김치로도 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맵거나 짠 그런 전통 김치를 거부한다면 우리 아이들의 입맛에 맞는 호박 고구마 김치, 새로운 김치로 변신시켜 주세요.